16살 수진이는 낮에는 평범한 학생으로 지내다가 밤에는 할머니의 손수레를 끌며 책임을 다하는 이중적인 하루를 보냅니다. 어느 날 할머니가 힘들어 넘어지자 수진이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더 잘할 수 있길 바라지만 혼자서는 손수레를 끌기 힘들어합니다. 그때 떡볶이집 사장님과 친구들은 수진이를 도와 손수레를 끌어주며 동네 사람들은 수진이를 도와주기 시작해 손수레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따뜻한 변화가 일어납니다. 그때 떡볶이집 사장님과 친구들은 수진이를 도와 손수레를 끌어주며 동네 사람들은 수진이를 도와주기 시작해 손수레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따뜻한 변화가 일어납니다. 그때 떡볶이집 사장님과 친구들은 수진이를 도와 손수레를 끌어주며 동네 사람들은 수진이를 도와주기 시작해 손수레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따뜻한 변화가 일어납니다. 그때 떡볶이집 사장님과 친구들은 수진이를 도와 손수레를 끌어주며 동네 사람들은 수진이를 도와주기 시작해 손수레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따뜻한 변화가 일어납니다.